야 라고 해도 돼, 니꼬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
안녕, 내 이름은 최유정이라고 해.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이라고? 맞아, 그 유명한 아이오아이 멤버. <laughs> 아, 그래서 난 내 이름이 정말 싫어. 음, 오늘도 어김없이 새학기가 됐네. 중학교는 처음이라서 더 떨린다. 아, 그럼 들어가 볼까? <clears throat> 근데 이번에도 오 반이네. 그때 생각난다. 친구들이 내 이름 가지고 엄청 놀리고 그랬었는데. 우리 반이 오 학년 오 반이었는데, 어, 여기네. 친구들 다 와 있으려나? <laughs> 어, 선생님도 와 계시네. 아, 안녕하세요.
반 찾아오느라 고생 많았다. 친구들 앞에서 자기소개 한번 하고 가서 앉고 싶은데 앉도록 해요.
네, 선생님. 어, 그러면 자, 자기소개. 어, 얘들아, 안녕. 내 이름은 최유정이라고 하고, 어, 만나서 반갑고, 우리 잘 지내보자. 선생님, 그러면 저는 <clears throat> 저 여기 앉을게요.
그래요, 우리 오 학년 오 반 일 년 동안 선생님이랑 재밌게 지내보도록 해요. 친구들끼리도 재밌게 보내고. 아참, 너희들한테 줘야 할 가정통신문이 있는데 선생님 잠깐 교무실 좀 갔다 올게.
항상 새학기는 너무 낯설다. 친구들한테 말이라도 한번 걸어볼까?
야, 연예인이다, 연예인. 노래방에 연예인이 왔네.
아, 뭐지? 나한테 하는 소린가?
<laughs> 그러니까. 근데 아이돌 최유정은 예쁜데 왜 넌 안 예뻐?
나한테 하는 말이었구나. 최유정이면은 그 아이오아이 멤버.
야 라고 해도 돼? 니꼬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유댕아, 유댕아. 그러니까 오늘부터 니꼬 해.
아, 진짜 나니 완전 웃겨. 진짜 최유정인 줄. 야, 진짜 유정, 너도 해봐.
그래, 아이돌 최유정의 힘을 보여줘.
아, 하필 아이돌 최유정이랑 이름이 똑같다니. 그리고 친구들은 다 서로 벌써 친해졌나 봐. 하, 나 이번 일 년 어떻게 버티지? 안 되겠다. 선생님한테라도 고민을 얘기해봐야 되겠어. 하, 큰일이네. 아니, 친구들 언제 이렇게 다들 친해져가지고. 하, 진짜. 어, 선생님 여기 계셨네요.
어, 그래, 유정아, 어떤 일이니? 선생님 지금 가정통신문 정리하고 있었어. 곧 들어가야 하는데.
아, 저기 선생님, 저 고민이 있는데.
그렇구나. 학기 초부터 무슨 고민?
그게 제가 이름이 최유정이잖아요. 친구들이 자꾸 연예인 아이돌 이름이랑 똑같다고 놀리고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선생님.
그랬구나. 근데?
네? 아, 아니, 그게 그래서 어, 혹시 제 이름을 바꿀 수는 없을까요?
아이돌 이름이니까 아이돌 이름처럼 살면 되지. 뭐가 고민이니?
아니, 근데 막 친구들이 제 앞에서 노래 부르고.
자, 가정통신문 정리 다 됐다. 얼른 들어가자.
그래도 선생님... 어, 뭐야, 언제 가셨지? <laughs> 되게 빨리 가셨네. 얼른 자리로 들어가야지.
자, 유정이 얼른 자리에 앉고.
아, 네, 선생님. 아, 내 이름 안 불렀으면 좋겠다, 진짜.
아, 아이돌 최유정이 공연하는 거 한번 보고 싶다.
아, 나 애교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상하게 최유정 애교송은 중독이 된단 말이야. 또 듣고 싶다. <laughs> 이따가 쉬는 시간에 나니한테 또 불러달라 해야지. <clears throat> 나도 한번 해볼까? 야! 라고 해도 돼. 에, 나는 안 되겠다. 최유정 애교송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지민아. <laughs> 이따가 우리 반 공식 아이돌 최유정한테 우리 사인도 받고 막 사진도 찍고 그러자. <laughs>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아이돌 최유정이 우리 반이라고. <laughs>
나는 최유정 이상형이었는데 이번에 이상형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
어디서 자꾸 유정이 이름을 부르는 것 같은데. 자자, 조용. 이제 수업 시작해야 돼요.
왜 자꾸 내 이름 얘기하는 거야, 진짜. 하, 이번에도 친구들이 내 이름 가지고 엄청 놀리겠지. <clears throat> 조용히 지내야 되겠다. <clears throat> 아, 아, 안녕. <laughs> 여기 앉을까?
안녕, 안녕. 넌 이름이 뭐야?
어, 어, 내 이름은 최유정이라고 해. <laughs>
최유정이면 연예인 아니야? 내 이름은 슬기야. 야, 우리 같은 연예인끼리 만났네. 반갑다.
어? 아, 레드벨벳 슬기? <laughs> 나랑 비슷한 고민을 했겠다, 너도.
무슨 고민? 나는 내 이름 슬기라 완전 좋은데. 그리고 내가 레드벨벳 팬이거든. 물론 슬기가 제일 좋고. 마 바나나 바바 바나나나나 바 바나나.
아, 그렇구나. <laughs> 슬기는 자기 이름을 좋아하는가 보네. 게다가 노래까지. 내 이름은 나연인데 트와이스 알지? 나연. 어, 또 있었네. 트와이스 나연 완전 팬인데.
나도 나연 엄청 좋아해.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아, 방금 부른 노래 혹시 트와이스의 Yes or Yes. <laughs> 아, 트로트인 줄. 아, 이 말은 하면 안 되겠다. <laughs> 아, 근데 친구들이 다 자기 이름을 되게 좋아하네. 아, 난 또 나만 아이돌 이름이랑 똑같은 줄 알고 엄청 고민했는데 다행이다. 다른 친구들한테도 이름 물어볼까? <clears throat> 저기 너네는 이름이 뭐야?
나는 방탄소년단의 메인 보컬이랑 똑같은 이름이야.
어? 네 이름 정국이야?
응, 나 중학생 되면서 이번에 보컬 학원도 등록했어. 정국 보고 나도 꿈이 가수로 바뀌었거든. 완전 멋있잖아.
오, 그랬구나. Hello, my name is Daniel. Nice to meet you, everyone, friends. 아, 네 이름은 다니엘. 어, <laughs> 너도 있다. 다니엘 원오원 멤버 강다니엘. <laughs> 아, 반갑다. 아니, 나, nice to meet you too. 너희들은 좋겠다. 나만 연예인 이름이 아니네. 너무 흔한 이름이야. 어, 네 이름은 뭔데? 얘는 이름이 지은이래. 흔한 이름이면 어때? 예쁘기만 한데. 아, 지은이. 어, 잠깐만. 지은이 있어. 아이유. 아이유 원래 이름이 이지은이잖아. <laughs> 아, 맞네 맞네. 나도 완전 아이유 팬인데. 야, 지은이 노래 한 곡 불러줘. <clears throat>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 우와, 지은아, 너 완전 네 팬 될 것 같아. 와, 노래 진짜 잘하는데, 지은이? 그러니까 가수해도 되겠어. 지은이도 한 곡 했는데 유정이 너도 애교송 한번 가야지. 완전 궁금해. 아, 애교송? <laughs> 그럼 한번 해볼까? <laughs> 너네들 비웃기 없기다. 자, 그럼 해볼게. 야 라고 해도 돼, 니꼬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유정아, 유정아. 그러니까 오늘부터 니꼬 해.
와우. 유정아, 자제하자. <laughs>
야, 너네가 해보라며. <laughs> 아, 잘 봤다, 유정아. 하하하하. 이제 안 봐도 될 것 같아. 아, 뭐라고. <laughs> 하, 근데 엄청 걱정했었는데 생각보다 우리 반 친구들이랑 되게 빨리 친해졌네. <laughs> 게다가 이름도 다 연예인 이름이라서 엄청 쉽게 외울 수 있을 것 같아. 아, 내 이름도 연예인 이름이니까 친구들이 금방 기억하겠지? 다시 생각해보니까 내 이름은 진짜 예쁜 이름이고 좋은 이름이었던 것 같다. 유정아! 아, 슬기야, 왜?